네, 새로운 날의 새벽을 깨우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눈뜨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의 첫 시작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아침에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의 산을 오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침을 깨우는 이 기도 속에서 말씀으로 내 영에 임하시며 모든 일정 속, 오늘 준비된 모든 일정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역사를 맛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사기 9장 51절에서 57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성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서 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리던져 그 두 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병기 잡은 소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그가 여인에게 죽었다 할까 하노라. 소년이 찌르매 그가 곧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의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 형제 70인을 죽여 자기 아비에게 행한 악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이번 주 우리는 인본주의, 곧 인간 중심의 하나님을 떠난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는 참 평안과 안정을 개런티하지 못하는 가시나무 밑의 그림자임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것이라면 그것이 명예가 되었건 능력이 되었건 또 물질이 되었건 또는 나 자신이 되었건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는 절대 안전한 그늘을 만들지 못함을 보았습니다. 인간은 그러나 나를 녹여버릴 뜨거운 태양을 피해 계속 가시나무 밑으로 들어가려는 체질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저것도 안 되니 일단 없으니 저기에서라도 쉼을 찾아보자 하는 마치 나뭇잎으로 나를 가릴 옷을 만들고 있는 것과 똑같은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의 이번 주 우리는 얼마나 그리스도를 찾았고 얼마나 그리스도 안에 거하였나요? 나는 복음 가진 교회에 있으니까, 나는 성경을 잘 아니까, 나는 언제나 메시지를 귀에 꽂고 사니까, 또는 나는 언제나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정말 내가 정해놓은 삶의 행실의 잣대로 결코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반대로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를 또는 목회자를 또는 리더를 에봇 입힌 기드온처럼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이 아닌 나의 계산과 나의 체질과 나의 고질적 문제를 나의 왕으로 계속 삼으려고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또 내 인본주의를 계속 정당화하고 나는 괜찮다고, 나는 예외라고 내 문제를 인정하기보단 부정하고 있지 않는지, 내 문제를 정확하게 보고는 있는지, 또 그것을 볼 눈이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단체에서 또는 우리 교회에서 많이 하는 농담 같은 것이 있죠. 이게 내 영적 문제야. 내 영적 문제는 말이야. 이렇게 농담 반 진담 반 섞인 말을 하면서 어쩌면 그 심각성을 저버리고 다들 영적 문제 하나쯤은 있으니까 나도 이런 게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쩌면 우리는 우리의 영적 문제를 정당화하고 있진 않은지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진짜 영적 문제라면 Jesus께 나와서 회개하고 내어버리면서 새로운 삶으로 갱신되기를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만난 삶으로 바뀌어지기를, 내 형상, 그의 형상이 내 안에 회복되기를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우리 인생의 보좌를 주 예수께 내어드리는 여정을 걷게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 방금 다시 읽은 강단 본문을 통해 세겜 땅에서의 우리의 여정을 보게 됩니다. 세겜 땅은요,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에 있는 밸리, 골짜기인데 메마른 에발산이 저주가 전달되던 곳이었다면 풍성한 그리심산은 하나님의 축복이 선포되던 곳입니다. 우리 여호수아 8장에도 또 그 마지막 부분에도 여호수아가 모세의 명을 따라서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축복과 저주를 그 모든 말씀을 낭독하는 장면이 있었죠. 그래서 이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의 세겜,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 아래 또 말씀 앞에 신앙과 불신앙의 사이에 길을 걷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이 드는 건 에발산은 저주의 산이었고 그리심산이 축복의 산이었다면 뭔가 말이 안 되는데 요담은 에발이 아닌 그리심산에 올랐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럼 왜 요담은 에발산이 아닌 그리심산에서 저주를 퍼부었을까요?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볼 때 저주였겠으나 영적으로 조금 살펴보고 우리에게 적용되는 메시지를 보면 그러지 아니할 수도 있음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본주의의 아비멜렉이 또 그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모든 것의 결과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죠. 이것은 기드온의 결과이기도 하고요. 아비멜렉이 모든 것의 결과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고 사람들이 각 처소로 돌아가는 걸 볼 때 우리의 하나님을 떠난 모든 것이 저주되어 죽어버리고 감사하게 내 삶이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축복의 메시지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담이 전달한 말이 성취되고 나서 그 끝을 보면 51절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 그것을 불사르려 하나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던져 그 두개골을 깨뜨리니. 51절부터 53절. 또 그러면서 아비멜렉이 죽고 모두가 각자 편안한 처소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보응하심과 승리하심을 보는 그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법, 그리스도는 구원하시는 분임을 여기서 보게 되십니까? 영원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를 통해 그 견고한 망대 안으로 들어가 세상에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왔으니 우리 뒤에 문을 잠궈 세상의 것과 타협하지 않고 그 망대 꼭대기에 올라가 하나님과 시선 맞추고 하나님을 대적해 올라온 사단의 머리와 같은 모든 인본주의와 우리의 모든 것의 두개골을 십자가로 박살내는 완전 승리의 망대, 그것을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에 그리스도 예수 이름이 앉은뱅이에게 선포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그 성전 문 안으로 들어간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그 이름의 능력 힘입어서 나와 내 주변에 그 이름을 외치고 앉은뱅이 되어진 나의 삶을 일으키고 성전문으로 안으로 기뻐하며 찬양하며 들어가서 나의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를 독대하는 그런 응답을 우리가 받고 누리게 되길 기도합니다. 이 일을 위해 나의 삶 곳곳에 망대를 세워 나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와 소통하는 망대를 세우는 여정을 걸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우리는 생명으로 하나님을 만나 누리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내가 누리고 내 자녀가 누리게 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자녀들에게 또 후대들에게 생명으로 하나님을 누리라고 하면서 우리가 육으로 그들에게 잘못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생명 관계를 누리지 못하게 한 것은 아닌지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육신의 부모로서 또 어른으로서 잘못된 각인과 습관과 체질로 우리에게 맡겨진 의무를 제대로 하지 못해 육의 부모의 사랑을 잘못 전달해서 우리 자녀와 내 자녀와 하나님의 관계에도 오해를 심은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나의 그리스도 되신 예수의 보혈로 나를 씻어주시고 용서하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나를 감싸주시옵소서. 보혈의 십자가의 능력을 힘입어 다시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지성소 앞에 서기 원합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 모든 자녀들이 앞선 자의 부족함과 악함을 떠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절대 육의 관계로 정의될 수 없음을 알게 하시고 개개인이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런 그릇과 실력이 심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렘넌트의 미션이 준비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한나 같은 심정으로 자녀들을 놓고 기도할 때 우리의 생각과 마음속에 있는 각인을 바꾸시고 우리의 기도가 재정비되어 하나님이 응답 주시려 예비하신 것과 맞아 사무엘과 같은 다윗과 같은 시대적 응답으로 영원한 응답을 맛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언약을 성취하시며 나와 내 가정, 후대가 그 언약의 성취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일, 내 현장, 만남 속에 그 언약의 여정을 걷게 하옵소서. 새 언약 주셨습니다. 그 언약의 핵심에 있는 임마누엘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의 망대를 교체하기 원합니다. 그리스도로 바뀌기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기도로 그 견고한 망대 안으로 들어가 안전하며 문을 잠궈 사단의 궤계에서도 보호받고 망대, 그 안테나 꼭대기에서 하나님과 소통하며 그리스도의 피 흘려 죽으심과 부활하신 완전한 승리의 능력을 힘입어서 내 영적 문제와 육신, 삶의 문제와 맞서 싸우게 하시며 내 망대 밑에 하나님을 떠나 왕으로 삼았던 인간의 모든 것, 인본의 모든 것 위에 돌을 던져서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깨뜨리신 그리스도를 더욱 붙잡고 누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의 전도와 선교의 여정이 재정립되며 후대 살릴 이정표가 남겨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의 일정과 오늘부터 시작되는 수요 오전 예배 놓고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하시면서 현장으로 나아가 그리스도 예수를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교회에서 뵙겠습니다.